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남량특집으로 크리피파스타 괴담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괴담의 제목은 소닉게임이라는 단순한 제목인데 제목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일단 괴담을 들어봅시다. 이 이야기는 범죄 관련 사건 사고에 관해서 관심이 많은 어떤 사람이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제 편의상 겪었던 사람의 시점으로 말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범죄를 좋아합니다. 책 읽기부터 다큐멘터리 보기까지 저는 진짜 범죄를 사랑합니다. 그것은 항상 저에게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제가 그들을 사랑할 때가 많지만 정말 눈에 띄는 것은 대학 신입생 세뮤얼 핸더슨과 토니 퍼거슨 두 사람의 고문과 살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는 그들의 살인의 원본 테이프의 복사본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소닉 앤드 사건이 가장 많이 회자된 것은 정체불명의 살인자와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남성 사이의 불법 다크웹 거래에 관한 것이었지만 상관없습니다. 그것은 펜실베니아의 작은 마을인 오크데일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오직 펜실베니아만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남자는 샘과 토니에게 짜증이 난 것 같습니다. 왜인지 모르겠어요. 다른 기사들도 많이 봤는데 어떤 사람은 두 소년이 집을 파손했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았다고 화가 난다고 합니다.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그것은 그가 누군가를 고용해서 비디오로 그들을 고문하고 죽일 것을 강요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그것을 위해 많은 돈을 지불했습니다. 오래된 다크웹 케이스처럼 보이지만 문제는 이미지가 세가 제네시스 카트리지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 남자는 아무도 그의 컴퓨터를 확인하고 비디오에서 파일을 찾고 싶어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세가 제네시스 카트리지에 넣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것을 유에스비 드라이브 같은 것에 넣었을 것입니다. 그는 심지어 이미 많은 돈을 지불했는데도 더 지불했습니다. 살인자는 그 요청을 창의적으로 처리하기로 결정했고 그것을 마치 소닉 게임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나중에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카트리지에는 소닉 게임즈라는 라벨이 붙어 있었고 그가 일했던 커피숍의 쓰레기통 뒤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발견해서 파악해서 당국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그들은 살인자를 잡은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이 사건이 매우 마음에 듭니다. 왜냐하면 이 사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두 가지를 결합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범죄와 비디오 게임. 그래서 원작 게임의 피씨 Emulate Edition을 받을 수 있었을 때 저는 흥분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구했는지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애초에 소유하는 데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할 일은 제가 본 것을 설명하고 여기저기 스크린샷을 포함하고 제가 생각하는 것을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부팅했을 때 네 박스를 포함한 밝은 메뉴에 눈이 만족했습니다. 각 상자에는 다른 소닉 게임의 타이틀 카드와 함께 썸네일이 있었습니다. 소닉 원, 투, 쓰리 앤 너클즈와 씨디가 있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화살표가 오른쪽을 가리키고 있었는데 약간 잠긴 아이콘이 있어서 먼저 게임을 확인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을 부팅했을 때 저는 갑자기 게임에 던져지기 전에 상징적인 jingle과 타이틀 카드를 받았습니다. 컨트롤이 좋지 않아서 움직일 때마다 얼음 위에서 미끄러지는 느낌이었어요. 스프라이트는 여기저기 질감 결함이 있었지만 괜찮았기 때문에 실제 소닉에서 바로 찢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모든 게임은 이렇고 각 레벨의 시작부터 단 한 번의 연기만 한 다음 메뉴로 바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래서 꽤 실망스러웠지만 제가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화살표에 여전히 잠긴 아이콘이 있습니다. 클릭했는데 역시 아무 데도 안 통했어요. 저는 그것을 몇 번 클릭했고 놀랍게도 그때는 그것이 효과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모든 화면을 숨긴 것 때문일 것입니다. 같은 메뉴였는데 상자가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썸네일은 가운데에 소닉 End 라는 텍스트를 제외하고는 완전히 검은색이었습니다. 클릭했습니다. 나는 갑자기 소닉이 서있던 칠흑 같은 화면으로 이끌려갔고 아마도 그의 스프라이트는 다른 게임에서 가져갔을 것입니다. 그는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그리고 초록색 네 개의 버튼이 있는 형편없이 그려진 리모컨을 들고 있었습니다. 또한 기어 아이콘인 설정 메뉴도 있었는데 이 메뉴에는 캡션 옵션만 있었습니다. 슬러프 영상 영상에 자막이 있는 것은 꽤 이상했지만 저는 여전히 그것들을 활성화했습니다. 단지 그들이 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들을 수 있었습니다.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서 빨간 버튼을 클릭했습니다. 소닉은 입을 열었고 왜곡된 오디오가 재생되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데 자막에 비디오 일 Sonic Secret Mission이라고 쓰여 있어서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오디오가 끝난 후 화면이 검은색으로 잘렸고 그리고 나서 집의 바깥 풍경으로 잘렸습니다. 가정용 비디오 카메라의 영상이었기 때문에 화질이 너무 좋지는 않았지만 에뮬레이터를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에 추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카메라맨은 집으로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로 집 안에 있는 것으로 끝납니다. 남자는 슬며시 집 뒤로 걸어가서 문을 통해 들여다보고 그곳에서 샘과 토니가 소닉을 하고 있는 장면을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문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서 카메라를 볼 수 없었습니다. 샘은 청자켓에 빨간 모자를 쓰고 있었고 토니는 흰색 탱크톱에 오렌지색 재킷을 허리에 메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것들, 수업, 가족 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적어도 자막을 보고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오디오는 조금 더 이해하기 쉽지만 여전히 왜곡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샘은 그가 캠퍼스를 돌아다닐 때 한 남자가 자신을 스토킹하는 것을 어떻게 알아차렸는지에 대해 꺼냈습니다. 토니는 가게에 갔다가 집으로 걸어갈 때 어떤 남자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스토킹 문제도 있다고 꺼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그 남자를 묘사했고, 그는 대머리였고, 과체중이었고, 칙칙한 파란 눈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같은 사람에게 스토킹 당하고 있다는 것을 빠르게 깨달았고, 상황은 빠르게 어색해졌습니다. 챔은 화제를 바꾸면서 그의 어머니가 그때까지 어떻게 집에 계셨어야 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엄마에게 전화를 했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는 다시 시도했고 전화가 울리는 동안 토니는 돌아서고 화면은 검은색으로 잘렸습니다. 저는 메뉴판으로 보내졌습니다. 이것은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례 중 하나인 원본 영상을 보고 있었습니다. 물론 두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는 것과 죽기 전에 그들을 염탐하는 것은 무서웠지만 나의 이 사건에 대한 사랑은 그 무엇보다 그것을 무색하게 했습니다. 다음 버튼인 노란색 버튼을 눌렀더니 소닉이 다시 한번 입을 열었습니다. 더 왜곡된 오디오는 이해할 수 없지만 캡션에는 Video to Tails Test 라고 적혀 있습니다. 화면이 다시 한번 검은색으로 잘렸습니다. 비디오는 검은색 화면으로 시작했는데 주황색 텍스트가 사라지자 크고 굵은 글씨로 꼬리 테스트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몇 초 동안 화면에 남아있다가 규칙 올바른 답변 또는 가격 지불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토니가 두 손을 머리 위로 올린 채 나무 기둥에 묶여 지하실처럼 보이는 장면으로 자랐습니다. 그는 하얀 천으로 재갈을 물었고 완전히 겁에 질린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구속력에 맞서 싸우고 있었지만 가능한 한 노력했지만 그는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카메라는 테이블 위에 있었지만 화면 밖에 있는 누군가에 의해 포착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토니에게 다가가서 입에서 천을 격렬하게 찢습니다. 그는 카메라맨이 그에게 입을 다물라고 말하면서 손가락 세 개를 토니의 입에 밀어 넣기 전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는 토니가 내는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게 하는 두꺼운 하얀 장갑을 끼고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토니에게 그가 시험을 볼 것이라고 설명했고 잘못된 대답에 대한 처벌이 있다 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그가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소리를 지르려고 했다면 그것에 대해서도 처벌을 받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남자는 토니에게 소닉과 관련된 몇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첫 번째, 소닉은 몇 년도에 나왔는지, 테일즈는 어떤 종인지 등입니다. 하지만 그는 질문을 틀릴 때마다 여러 번 채찍질을 당했고 팔, 배, 다리에 상처를 입혔고 때때로 그 남자는 토할 때까지 토니의 목구멍에 손가락을 집어넣고 그리고 나서 토한 장갑을 가져다가 상처 위에 문지르곤 했습니다. 그것은 역겨운 일이었지만 저는 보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것에 푹 빠져 매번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가 문제를 맞을지 틀릴지를 기다리며 그것에 매료되었습니다.
갑자기 일곱 개 정도의 질문이 쏟아지면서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화면이 꺼지고 저는 메인 메뉴로 돌아갔습니다. 나는 지금 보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나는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버튼인 노란색 버튼을 눌렀습니다. 비디오 삼, Run Sonic Run 읽기 캡션을 실행합니다. 오디오는 조금 더 이해하기 쉬웠지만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었습니다. 화면이 다시 검은색으로 잘렸습니다. 그 비디오는 즉시 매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카메라맨이 달리고 있었고 내가 볼 수 있는 것은 흐릿한 잔디뿐이었습니다. 결국 카메라는 좀 더 안정적이 되었고 저는 그가 무엇을 쫓고 있는지 볼 수 있었습니다. 샘. 샘은 카메라가 가까워지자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그것은 나중에 카메라맨이 어떤 종류의 창고 밖에 있던 곳으로 잘렸습니다. 그 남자는 안에서 걷고 걸어다닙니다. 차방에 거미줄이 쳐져 있었고 먼지투성이에 판지 상자들이 있었고 그곳은 버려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카메라는 벽에 기대어 몸을 구부린 채 목구멍이 찢어진 여성 위로 떠납니다. 나는 이 여자를 즉시 알아보았습니다. 그것은 샘스 엄마였습니다. 그녀는 보통 희생자 명단에 올랐지만 보통 사람들은 그녀보다 훨씬 더 끔찍한 죽음을 맞았기 때문에 다른 두 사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녀의 피가 콘크리트 바닥을 물들였고 그녀의 피부는 창백했고 시들어가는 장미처럼 희미해졌습니다. 그런 다음 카메라가 상자로 넘어갔습니다. 카메라가 가까이 다가갔을 때 샘에게서 온 것으로 추정되는 조용하지만 눈에 띄는 울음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는 목소리가 떨리고 기절한 채 숨을 죽이고 조용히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카메라맨은 상자 뚜껑을 들어올렸고 샘은 화면이 검은색으로 잘리기 전에 카메라를 올려다보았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메인 메뉴로 안내되었습니다. 이 비디오들은 너무 흥미로워서 저는 마지막 버튼인 녹색 버튼을 클릭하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제 안에 있는 무언가가 마지막을 보고 싶지 않았지만 어쨌든 저는 계속했습니다. 소닉이 마지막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이번에는 음성이 맑았습니다. 파이널 비디오, 소닉스 일 차 패배. 그 목소리는 깊고 매우 깊었습니다. 아마 편집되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았어요. 저는 그저 마지막 영상이 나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화면이 다시 검은색으로 잘렸습니다. 그 장면은 창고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샘은 그의 바로 옆에 있던 토니와 함께 묶이고 재갈을 물렸습니다. 카메라가 내려앉기 전에 두 사람을 면밀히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침내 그 카메라맨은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카메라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두 사람이 첫 번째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그 남자는 대머리에 과체중이었습니다. 그는 긴 검은 바지와 검은 신발, 어깨에 노란 테이프가 있는 빨간 셔츠를 자랑했습니다. 침, 피, 토사물에 흠뻑 젖은 두꺼운 흰색 장갑. 그는 원래 소닉의 에그맨 박사와 닮은 활짝 웃는 마스크를 쓰고 있었지만 안경이 있는 곳에는 얇은 천이 있었습니다. 그 천을 통해 그의 칙칙한 푸른 눈을 볼 수 있었습니다. 소닉 앤드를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메뉴의 소닉처럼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당신의 시간을 가치 있게 만들겠습니다. 그는 걸어와서 카메라를 들고 두 소년에게 이제 아무도 그들을 도울 수 없을 것이라고 계속 말했습니다. 진행된 것은 그 남자가 소년들에게 다양한 고문 행위를 저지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들의 피부를 찢고 채찍질하고 그들의 살에 못을 찔렀고 그들이 살아있었는지 확인하면서 모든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심지어 몇몇 동물들도 사용했습니다. 그는 샘의 배를 잘라 작은 고슴도치가 그의 장기를 기어가게 하고 그의 등에 있는 고슴도치의 가시를 찔렀고 샘은 소리를 지르고 울고 있었고 신에게 그가 이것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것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그는 토니가 그에게 자비를 간청하는 동안 토니의 코를 잘라내고 여우의 코를 꿰맸습니다. 그는 그 소년들에게 다람쥐와 햄스터와 같은 죽은 동물들을 먹도록 강요했고 그들을 토하게 한 다음 서로의 토를 마시게 했습니다. 너무 약한 사람들이 감당하기에는 너무 상세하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결국 멍들고 피투성이가 된 두 사람의 머리가 나무 테이블 위에 눕는 것으로 영상은 끝이 납니다. 그 가면을 쓴 남자는 망치를 들고 걸어가서 그들을 때려 부수고 그들의 뇌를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빈 머리에 침을 뱉었고 비디오가 갑자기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적힌 하얀 텍스트가 있는 검은 화면으로 잘렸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어떤가요? 저는 이 비디오들이 역겹고 역겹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일은 정말 끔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그것을 좋아합니다. 너무 좋아요. 이 두 사람이 애원하고 우는 것을 보고 저는 그것에 너무 투자했습니다. 아드레날린이 뛰었고 그것들이 얼마나 끔찍했는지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을 보는 것은 나에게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깨닫지 못했지만 저는 이 비디오들, 이 행동들, 다른 사람들에게 극악무도한 행동들을 저지르려는 생각에 반했습니다. 이런 짓을 하고 있던 그 남자는 아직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장 기억에 남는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저는 그와 똑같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사실 그것을 폐지하고 저는 그와 똑같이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저에 대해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나는 진정한 범죄와 비디오 게임을 사랑하고 다음 소닉 게임을 만들 것입니다. 나는 다음 닥터 에그맨이 될 것입니다. 저는 다음 트렌드 뉴스가 될 것입니다.
펜실베니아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서 미국, 북미, 전 세계가 알게 될 것입니다. 전 세계가 소닉 게임의 이야기를 알게 될 것입니다. 나만의 소닉 게임.